우리가 사순절 사십 일 묵상을 하면서 뭐 비우다, 낮추다, 죽다 이런 메시지들이 계속 등장하죠. 아, 이게 좀 부담스러우실지도 모르겠어요. 하지만 비워지는 것이 채워지는 것이고, 또 낮추는 것이 높아지는 것이고, 또 죽는 것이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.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것이다. 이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이 세상에 묶이지 않고 초월적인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세상에서의 복이 전부라고 강조할 때 그때 사람들은 오히려 비참해집니다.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이들도 같은 관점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 이 세상을 전부라고 생각했던 거예요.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. 나는 날마다 죽노라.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고백입니다. 일종의 죽음 연습인 것이죠. 이 세상에 기대어 이 세상을 누리고 싶은 그 인간적인 욕망을 내려놓는 연습을 말합니다. 바울은 그같이 죽는 삶을 기쁘게 여겼습니다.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자신이 죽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? 그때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가야 할 텐데, 버리고 가야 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크리스천은 매일 주님 안에서 죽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동시에 하나님 나라를 고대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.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. 매일 죽는 것이 매일 다시 부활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.